안녕하세요. 친구랑 절교하고 온 버버디 버디입니다. 오늘 첫 번째 마범 다시 보기 안돼 다시 보기. 마범. 안녕하세요. 자, 첫 번째 몽돌입니다. 이제 가끔씩 얘가 제 영상에 나올 건데요. 여러분들 이제 캡처하고 해주세요. 아, 그리고 맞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멍돌이가 이렇게 나오거나 딱 이렇게 얼굴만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사진을 찍어도 되는데 제 몸통은 안 찍어도 되는데 얼굴만 나오게 <laughs> 얼굴 나오게 찍어주세요. 만약에 <coughs> 이걸 5분이 캡처를 해주시면 반모나 그런 거 다 받겠고요. 아, 반모는 안 되겠다. <laughs> 반모는 그 라디오, 그 액계 라디오 그거 있잖아요. 사람 보내서 하는 거, 그런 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5분이, 아, 4분, 3분이 얘 다섯 번을 캡처를 해주셔야 돼요. 맞다. 그리고 그거 캡처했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영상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진 같은 거 보여주면 되고요. <laughs> 이 귀여워. <laughs> 얘가 이제 제 마스코트입니다. 이거는 오빠가 먹고 버린 거죠. 제가 버리고 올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여러분 잠깐만요. 이제부터 이 몽몽이가 할 거예요. 이쪽, 아니, 이거 너무 좁잖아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지금도 제 거에만 해볼게요. 여러분들은 제 주인 버니님들. 아, 그래, 버니님들 안녕하세요. 버니님들 안녕하세요. 버니님들 안녕하세요. 버디, 버버디, 버디, 예, 마스코트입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주인님 말할까요? 주인님, 왜? 언제 끝나요? 소원 한 개 말해줄까? 아니, 소원 언제 끝난 게 무슨. 이따 끝나. 너, 소원 빌어도 돼요? 소원 빌어봐. 끝내주세요. 네, 안녕. 멍돌이 소원은 버머디 버디는 끝났다.